팔월 구일 말씀의 실재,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주 예수님께서는 복음 전파를 위해 우리를 보내주셨습니다. 복음은 좋은 소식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상황을 바꿔주실 것입니다 라는 사실만 알고 있다면 그것은 정확히는 좋은 소식이 아닙니다. 그것은 소망입니다. 그러나 좋은 소식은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입니다. 그러므로 무언가 바뀌도록 소망하기를 멈추십시오. 이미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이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이 말하는 바를 더 잘 이해하게 할 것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당신은 능력을 찾는 약한 자가 아닙니다. 주님께서 당신의 능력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거듭나기 전 당신은 아팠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제 달라졌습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습니다. 당신은 그리스도 안에서 질병에 걸리지 않는, 썩지 않는 생명을 가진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당신의 재정에도 같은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당신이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갔을 때 당신의 상태와 재산은 바뀌었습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은 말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당신은 부요한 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드립니다. 아멘. 또한 당신은 이제 그리스도 안에 있으므로 죄로 인한 문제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당신은 새 생명 가운데 행하도록 의롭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거듭났을 때 당신의 죄의 본성은 하나님의 의의 본성으로 대체되었습니다. 이제 당신은 의로울 뿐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의입니다. 이 빛 가운데 있는 당신 자신을 보십시오. 당신은 단순히 죄에서 해방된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생명, 죄 없는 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거듭난 자의 실제입니다. 이 중 당신이 노력해서 성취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일의 결과일 뿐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좋은 소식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주어진 선물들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로운 피조물이 누구인지 정확하게 이해한다면 죄책감은 사라지고 결핍과 가난 의식도 사라지게 되고 약함과 피해자 의식도 떠나보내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알면 알수록 은혜와 평강이 증가하고 진정한 내가 누구인지를 반드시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로운 의의 본성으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 계속해서 공부하시고 이 말씀을 적극적으로 붙들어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이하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에베소서 이 장 사 절 구 절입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주님의 은혜 감사합니다. 같이 고백합니다. 나는 계속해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의 정체성과 유업의 실재 가운데 삽니다. 나는 의롭고 건강하고 번영하고 승리합니다. 나는 새 생명 가운데 행하며 그리스도의 충만한 축복을 누립니다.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나는 계속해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의 정체성과 유업의 실재 가운데 삽니다. 나는 의롭고 건강하고 번영하고 승리합니다. 나는 새 생명 가운데 행하며 그리스도의 충만한 축복을 누립니다. 아멘. 치유 고백기도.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성취된 일입니다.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주님, 나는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사시는 동안 두루 다니시며 말씀을 가르치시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시며 많은 사람들에게 있던 질병을 고치셨습니다. 나는 예수님께서 지금도 동일하심을 믿기 때문에 내가 아플 때 예수님께서 나를 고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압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의 생명이며 그 말씀은 내 육체의 치유를 가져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의 생명이며 그 말씀은 내 육체의 치유를 가져옵니다. 말씀 안에 치유의 능력이 있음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눈에서 떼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 심령 깊은 곳에 심고 지키겠습니다. 아버지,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눈에서 떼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 심령 깊은 곳에 심고 지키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내가 나은 것을 감사드립니다. 나는 보이는 것으로 살지 않고 믿음으로 행합니다. 나는 질병으로 인한 모든 증상을 예수 이름으로 거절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나를 치유하심에 감사드리며 나의 건강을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 나는 내 몸에 있는 질병이나 통증을 거절합니다. 그것들은 더 이상 내 몸에 머무를 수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과 능력으로 충만합니다. 나는 하나님이 주시는 신유로 말미암아 건강하게 오래 삽니다. 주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예수님은 나를 모든 질병의 저주로부터 해방하셨습니다. 나는 주님의 말씀으로 내 몸의 모든 증상들을 내어 쫓습니다. 내 몸과 영과 혼 안에는 영생이 흐르고 있습니다. 내 몸과 영과 혼 안에는 영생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질병도 그 영생 안에 존재할 수 없음을 선포합니다. 내 몸의 약한 부분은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은 채찍에 맞으셨고 나는 그것을 믿음으로 치유받습니다. 예수님은 채찍에 맞으셨고 나는 그것을 믿음으로 치유받습니다.